디지털 사진을 압축할 때 원본 사진과 압축한 사진의 다른 정도를 나타내는 지표인 최대 신호 대 잡음비를 P, 원본 사진과 압축한 사진의 평균 제곱 오차를 E라 하면 다음과 같은 관계식이 성립한대요. 자, 우리 이게 무슨 말인지 몰라도 상관없어요. 그냥 P에는 뭐 어쩐 최대 신호 대 잡음비라는 거를 대입하시고 그 다음에 E에는 어쩌고 저쩌고의 평균 제곱 오차를 그냥 대입만 하시면 되는 거예요. 맞죠? 자, 이때 이 B는 102의 A 뭐 이렇게 나와 있네요. 이때 PA 빼기 PB를 계산해 보자 한 거죠. 자, PA는요. 20에 로그 255, 이건 그냥 상수예요. 그러니까 사실은 얘가 얼마인지 중요하지 않고 그대로 그냥 쓰시면 되고요. 빼기 10에 로그 2A죠. 뭐 아무것도 몰라요. 그냥 이렇게 쓸게요. PB는요. PB는 똑같아요. 20에 로그 255. 그 다음에 빼기 10에 로그 그냥 몰라요. 2B라고 쓸 거예요. 자, 내가 원하는 거는 PA에서 PB를 빼는 거예요. 그냥 뺄게요. 자, 아까 뭔지 몰랐지만 이 상수는 그냥 빼면 사라지죠. 그래서 PA 빼기 PB는요. 얘는 빼기 빼기가 더해졌으니 10에 로그 2B 마이너스 10에 괄호로 묶을게요. 로그 2의 A 요렇게 표현이 되고요. 아, 드디어 10에 로그 2a분의 2b가 되는 거죠. 근데 2b가 뭐였냐면 뭐였죠? 2a의 100배래요. 100의 2의 a 이렇게. 그러면 2의 a가 얼마인지 모르지만 약분이 되고요. 로그 100은 2잖아요. 그래서 10 곱하기 2 하면 그냥 20이 되는 거예요.